눈을 떴을 때 난 안개로 가득한 방, 아니 어떤 공간에 있었다. 이곳에 오기 전 마지막 기억은 이곳처럼 안개로 가득한 산길에서 운전을 하다 내 뒤에 오던 트럭과 부딪혀 정신을 잃은 기억이다. 그 때문인지 다른 일들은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뭐지? 어? 재판 통지서? 이게 뭐야? 재판 통지서, 피고인 잠뜰. 잠깐만, 근데 이건 뭐야? 한시? 한시? 아, 일단 읽던 거. 피고인에게 재판 기일이 지정되었음을 통지합니다. 피고인은 반드시 본인을 변호할 증거물... 증거물? 증거물이 뭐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재판 시 법정에 제출까지 하라고? 재판 기일은 금일 오전 네 시. 설마 지금 오전 한 시? 그럼 시간도 얼마 안 남았잖아. 아이, 뭐야 여긴? 공간이? 왜 이렇게 음산하냐? 되게 습할 것 같다. 근데 안개차 있어서. 이게 앞이 막 환하게 안 보이니까 무섭네. 일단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뭐지? 꽃 한 송이. 이쪽은 뭔가 없는 것 같고. 에? 뭐야 이거? 저 사슴인지 순록인지 쟤네가 뭘 뜻하는 거야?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이게? 뭔가 규칙적으로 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깜짝이야 씨. 하... 길을 잃었다. 파란 꽃. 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어? 해바라기. 한시. 에? 이게 뭐야? 나 한 바퀴 돈 거네 그냥? 이쪽부터 가볼까 이번엔? 왼쪽 말고 오른쪽. 이쪽에 안 가봤나봐요. 오! 저 색깔. 오!
뭐야 이거? 일, 이, 삼, 뭐야 이게? 구, 영. 나. 빨주, 노, 초, 파남보? 일, 이, 삼. 이게 뭐야? 아, 설마 꽃 색깔 순서대로인가? 음. 일단 근데 빨주노, 어, 빨주노, 빨주노. 근데 노란색이 왜 나야? 아, 나! 어, 깜짝이야, 씨. 나. 빨주, 노. 빨주노. 나는 왜 껴있지, 근데? 내가 왜 껴있지? 일단은 순서 찾아보자. 나가 뭐, 뭐지? 다시 저쪽부터. 근데 이 여기가 시작이 어디야? 튤립. 여기가 처음이니까 파란색. 아, 일! 아! 아, 사슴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사슴이 몇 마리인지. 일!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일. 노란색. 노란색이 일 번. 이거 표시를 어떻게 해야 돼? 노란색 일 번. 노란색. 이거 어떻게 외우면서 가냐? 살짝 메모. 아예 메모 안 해도 되겠다. 노란색 일. 이건 몇이야? 일, 이, 삼, 사. 파란색은 사. 파란색 사. 노란색 일, 파란색 사. 파사. 노일 파사. 노일 파사. 오. 그럼 얘가 주황색인가 보다? 노란색이 아니고. 노란색 두 개 만드니까. 주오. 노일 파사 주오. 노일 파사 주오. 일단 헷갈리니까 한 거부터 해. 노란색 일, 파란색 사, 주황색 오. 어. 그리고 보라색 육. 보라색 육.
보라색은 육. 초록색 이. 보라색 육, 초록색 이. 보라색 육, 초록색 이. 빨간색 삼. 빨간색은 삼. 보라색 육, 초록색 이. 보라색 육, 초록색 이. 여기 처음. 그렇지. 됐다. 다 했다. 보라색 육, 초록색 이, 빨간색 삼. 그렇게 하면 되겠죠? 일로 가면 길 다 외웠어. 아, 이쪽이요? <laughs> 못 외웠어. 보라색, 보라색 육, 초록색 이. 뭐 어디 뭐 어떻게 될 수도 있으니까. 삼오나 일이사육. 아씨! 아, 깜짝이야. 차량 번호판이구나. 아, 나가 내가 아니고 내가 아니고 그거구나. 땡땡 뭐 땡땡땡땡 이런 식으로. 근데 요즘은 차량 번호판이 땡땡땡 뭐던데. <laughs> 옛날에 뽑은 차인가 보네. 삼오나 일이사육. 설마 밑에 가야 되나? 넣어놓자. 아이씨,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어. 두 시 됐다. 네 시까지면 지금 시간이 없어. <gasps> 이게 뭐야? 뭐 어쩌라고. 버려. 어? 로드킬? 설마 내가 로드킬 해가지고 사슴들이 복수하나? 사슴의 원혼이 막 로드킬. 아씨, 내가 그런 큰 잘못을? 아, 진짜 한치 앞이 안 보이냐? 아, 긴장되네. 주차장인가? 오! 왜 그러세요? 어. 헉, 뭐야 이게? 빨간색 노란색 차였어.
나한테 왜 달려오는 거야? 이 주차장은 도대체 뭐지? 아니면 내 차 번호 가지고 찾아야 되나? 아니네. 색깔을 다시 기억해야 되나? 내가 진짜 무슨 큰 잘못을 했나 보다. 얘네가 여기 왜 있는 거지? 진짜 내가 아니면은 혹시 로드킬을 피하려다가 내가 트럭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사고가 난 거 아닐까? 제발 그렇다고 해줘. 제발. 로드킬을 한 게 아니고 피하려고 했다고. 음... 이쪽으로. 뭐야, 똑같은 길이야? 뭐야 이거? 삼십 킬로미터 제한속도? 뭐야 이게? 잠뜰의 사고 현장 인근에 설치된 교통표지판이다. 최고속도 삼십 킬로미터 제한과 야생동물 주의를 의미한다. 주변에 뭔 소리가 이렇게 자꾸 나냐? 이게 뭐야? Code number. 엘유? 엘유가 뭐야? 아! 씨, 깜짝이야! 아! 아! 하! 하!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씨. 아, 나한테 진짜 원한이 있나봐. 내가 뭔가 엄청 잘못했나봐요. 아, 심장 아파. 아니, 뭐야, 이건 또. 에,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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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 아니에요. 사슴의 원호님 아니라고요, 저. 휴, 뭐야, 이거. 잠뜰의 차량에 설치된 내비게이션이다. 최종 목적지는 영록읍? 영험한 록이면 사슴들이 사는 엠디? 엘유엠디? 엘유엠디가 뭐예요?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어딜 가야 될까? 이쪽은 막혔나? 왔던 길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되나봐. 어, 뭐야 이건. 영. 영. 잠뜰이 의식을 잃은 이 차 사고 당시 잠뜰의 차량은 정지 상태였으나 직전에 일어난 일 차 사고 당시 잠뜰의 차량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였구나. 하하하하하. 왜 그랬대? 삼십 킬로미터 제한인데. 씨. 나 아니야. L U M D R U. Left, up, middle, right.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미안해. 아씨. 어! 어! 네가 한 짓을 똑똑히 기억하는 게 좋을 거야. 그곳에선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으니까. 사건 파일. 이 차 사고 당시 잠뜰의 차량의 전면은 목적지와 반대 방향을 향해 있었고 뒤에서 오던 트럭과 차량 화면. 이게 뭐야? 어, 어, 이거 내 자동차다. 트럭. 그래! 이 트럭이 와가지고 날 박았다니까? 어떻게 된 거야? 여기도 뭔가 단서가 있나? 어! 문이 열리는구나. 어? 이거 뭐야 이게? <gasps> 어, 깜짝이야, 씨. 셋이다, 벌써. 재판이 넷인데. 동생. 언니 출근하기 전에 꼭 아침 챙겨 먹어. 아무거나 대충 먹지 말고 냉장고에 있는 거 데워서 따뜻한 밥 먹고 나가. 알았다니까 맨날 잔소리. 냉장고에 날생선이 있네? 이걸 데워 먹고 가.
음. 이 접시 위에 올려놓으면 뭔가 발생하지 않을까? 딴 데는 뭐 없고. 어? 열렸다. 출근을... 아니야, 출근. 아니야. 일단 증거 될 만한 걸 더 모아봐야 될 것 같은데. 사슴들 배고플 시간이다. 밥 못 먹는 아이 하나도 없게 꼼꼼히 챙겨줘야 해. 여긴 신경 끄고 너 치료나 집중해. 벌써 몇 년째 병원 생활인데 지겹지도 않니? 빨리 퇴원해야지. 여긴 지낼만해. 언니가 근방에서 제일 좋은 영록병원을 예약해줬잖아. 금방 나을 거야. 영록. 당근? 사슴들 배고플 시간을 왜 내 동생이 챙기는 거지? 어, 어, 그래 먹어. 헉, 애기다! 너도 먹어. 뭐야? 사슴을 우리가 키우는 건가? 진짜 내가 그런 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퇴근할 시간이네. 오늘 별일 없었어? 조심해서 들어가. 뭐 맨날 똑같지. 아, 근데 여기 도로 쪽에 철조망이 망가져 있네. 사슴들 도망가기 전에 고쳐놔야겠어. 어? 내가 갇히면 안 되니까. 사슴들하고 나는 같이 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언니 잘 자. 폰하다 늦게 자지 말고. 불은 꼭 끄고 자. 침대에 누워야 되나? 뭐야 이거. 어, 바뀌었어. 언니 자? 의사 선생님이 내 상태가 갑자기 안 좋아져서 급하게. 어? 뭐 알았어. 금방 갈게. 아, 이래서 내가 나갔나? 오전 지금 새벽에? 다시 꺼. 켜. 어. 금방 갈게. 차 타고 금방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아, 어떡하지? 차에 시동이 안 걸려. 차가 고장난 것 같아. 안 되겠다. 내가 걸어갈 테니까 의사 선생님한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해. 그 먼 거리를 어떻게 오려고. 그냥 아침에 날 밝으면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야, 최대한 빨리 가볼게. 아, 저기 같은 방향으로 가는 차가 오는 것 같아. 불빛이 보여. 태워달라고 부탁해볼게. 좀만 기다려. 언니가 금방 갈게.
가다가 차가 멈췄구나, 내 차가. 그래서 나는 그냥 차를 잠깐 세워놓고 있었는데 내가 차 세워놓은 걸 못 보고 차가 와서 들이받은 거야, 뒤에서. 증거물. 휴대전화의 주인은 마지막까지 아픈 동생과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었다. 나 아니야. 내가 증거를 찾을 때까지 좀만 기다려줘. 나 진짜 아니야. 어? 그 뭔 소리야? 씨. 어, 뭐 없지? 이건 뭐야? 넷이다. 법률 용어. 천국은 선한 자들에게 사후를 선고한다. 판례. 해외봉사활동 중 사고로 사망하여 생전의 유산을 모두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한 김모씨. 지옥은 악한 자들에게 사후 선고한다. 판례. 열 명의 시민을 잔인하게 살해하여 사형 선고를 받은 연쇄살인범 이모씨. 연옥은 악하지만 그 죄질이 약하거나 참작의 여지가 있는 자들에게 사후 선고한다. 판례. 며칠 굶은 식구들을 위해 도둑질을 벌이다 집주인과 몸싸움 도중 사망한 최모씨. 하, 내가 찾을 수 있는 증거물 이게 달까? 어, 뭐야. 열렸어. 아니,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어, 이, 어. 안녕하세요. 피고인 잠뜰에 대한. 아이씨, 왜 피고인이냐고. 도대체 무슨 잘못을 한 거야? 기억이 하나도 안 나니까 이게 미쳐버리겠네. 피고인은 자신의 실수로 피해자의 생명을 앗아갔음에도 피해자에 대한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이에 피고는 극형에 처해지는 것이 마땅하다 판단. 하, 큰일 났다. 잘못 걸렸다. 피고에게는 피해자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 일말의 조치를 할 의도가 있었다는 증거물이 있습니까? 아, 증거물이요? 음... 어... 저희 동생을, 아픈 동생을 찾으러 가려던 바로 이 증거물?
그것은 불쌍한 두 영혼의 마지막 기록이지. 피해자의 죄를 변호할... 아, 다른 거요? 어, 틀렸네? 잠시만요. 차량 번호판. 차량 번호판이 왜 떼져 있었을까? 차량 번호판을 떼가지고 뭔가 그 내가 한 일을 이렇게 덮다거나 뭔가 이렇게 막아주려고 한 거 아닐까? 자, 이건 뭐야? 이 차 사고 당시 잠뜰 차량의 전면은 목적지와 반대 방향을 향해 있었고, 이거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사슴을 만약에 진짜 내가 쳤다고 생각해봐. 근데 그 방향으로 쭉 갔으면 그건 진짜 그냥 치고 간 거지만 내가 목적지랑 반대 방향이 되게 핸들 돌렸다는 건 이거는 내가 다시 거길 돌아가서 뭔가 하려고 했다는 거니까 일단 이걸 제출해보자. 꿀꺽. 피고는 사고 직후 현장에서 도주했으나 차량을 돌려 피해자에게 돌아가 응급 요청을 할 의도가 있었다는 거군요. 아니, 도주하려고 그런 건 아니었고요. 예, 아무튼 불행히도 피고에게 또 다른 사고가 발생해 그럴 수 없겠다. 어? 단순히 차량을 돌린 것으로 피고의 진심을 알 수는 없습니다. 피고는 피해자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인데 피해자에 대한 책임과 양심의 가책이 있었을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날 피고에 의해 발생한 사고의 피해자는 누구입니까? 아! 하, 하씨. 하하. 아, 진짜 놀래라. 나의 기억에 의하면 농장을 탈출한 사슴이고. 미치겠다, 미치겠어. 나야, 나. 사실 나 아닐까? 내가, 내가 죽은 거야, 내가. 언니가 금방 갈게 하다가 카톡에서도 끝맺음을 못했고 트럭에 치여서 내가 죽은 거 같은데, 이거. 동생이 빨리 긴급수술 받아야 된다고 해가지고 빨리 가려다가 과속하고. 아닌가? 근데 차가 고장났지 않았나, 내가? 차가 고장나서 그 차랑 부딪혔을 때는 나는 이미 내가 동생하고 연락한 게 아닌가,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내가 병원에 있는 동생인 거야. 이거 언니인가 보다. 아픈 동생을 둔 언니. 뭐야? 어? 깨어나셨군요, 잠뜰씨. 지난 새벽 영농읍 인근 산길에서 발생한 뺑소니 사건을 수사 중. 뺑소니! 뺑소니 사건이요? 누가요? 나의 처분을 이승의 사법부에 남긴 것 같다? 뺑소니! 그들의 책에 적힌 연옥이란 내가 치르지 못한 죗값을 마저 치르며 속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짙었던 안개가 걷혔다. 뭐야? 방금 뭔가 부딪힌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 이건 빼두는 게 좋겠어. 그래, 지금 이런 곳에 사람이 왜 있어? 기껏해야 지나가던 야생동물이겠지. 아, 근데 이렇게 가기엔 마음이 너무 불편하다. 어떡하지?